노래 분위기가 어때?
흥겨워서 몸이 저절로 들썩들썩하는걸?
난 어흥어흥 하는 소리가 재미있었어.
노래 가사는 무슨 의미일까?
개구리를 잡는 모습을 노래한 것 같아.
커다란 개구리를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 손뼉으로 기본박을 치면서 노랫말을 한 장자씩 읽어볼까?
노래가 빨라지지 않도록 기본박에 맞춰서 부르는 연습을 충분히 해보자.
개구리 개굴청 방주간에 왕개골 왕개골을 찾으려면 양팔을 뜯뜯 걷고 이마에 반죽을 더듬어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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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어흥 어라리야.
시김새가 뭐야?
시김새는 가락을 자연스럽게 표현해주거나 꾸며주는 우리나라 음악의 특징적인 표현 방법이야.
떠는 소리, 꺾는 소리, 흘러내리는 소리, 밀어올리는 소리, 구르는 소리 등이 있어.
지역에 따라 표현 방법이 다르기도 해.
아하, 그렇구나. 그럼 개구리 개굴청에 나오는 시김새를 살펴보자.
떠는 소리와 꺾는 소리가 나오네.
떠는 소리는 동그라미, 꺾는 소리는 세모로 표시해볼까?
꺾는 소리는 청, 을, 으, 을에 나오고, 떠는 소리는 방, 볼, 어, 낭, 어에 나오네.
꺾는 소리를 익혀보자. 꺾는 소리가 뭐야?
꺾는 소리는 본래 음보다 높은 소리를 낸 다음 빨리 꺾어서 원래 음으로 내리는 소리야.
손등을 위로 향하게 하고 손목을 빠르게 꺾어내리는 동작을 하며 꺾는 소리를 내보자.
아. 이제 떠는 소리를 익혀볼까? 떠는 소리가 뭐야?
떠는 소리는 음을 흔들어서 내는 소리를 말해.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하고 위아래로 흔드는 동작을 해보자.
음을 위아래로 천천히 떨다가 조금씩 빨리 떨며 떠는 소리를 연습해보자.
시김새를 익혔으니 노래를 부르면서 시김새가 나오면 손으로 표현해보자.
시김새가 나올 때 청은 청, 방은 바앙, 골은 골, 낭은 낭으로 풀어 발음하면 더욱 정확하게 시김새를 표현할 수 있어.
개구리 개골청 방주간에 왕개골 왕개골을 찾으려면 양팔을 뜯뜯 꽂고 미나리 반죽을 더듬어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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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어흥 어라리야.